아니요, 아니요, 아니요.
꿍꿍꿍. 꿍꿍.
둘, 셋. 스탠바이 큐! 안녕하세요, 구구단입니다. 저희 구구단이 엠카운트다운에서 나르시스로 컴백을 하게 되었습니다.
저희 구구단이 팔 개월 만에 나같은 애로 컴백하게 되었습니다.
나르시스 앨범 많이 사랑해주세요.
많이 사랑해주세요. 대박도 사랑해주세요.
대박.
싶지 않고 싶지 나, 나, 나. 이런 여잔 본 적 없지. 나, 나, 나 같은 애는.
세정씨, 첫 무대를 성공적으로 마치신 소감을 말해주세요.
뭔가 이제 설레는 느낌도 들고요. 이제부터 시작이구나 싶은데 다짝분들 열심히 같이 힘내봅시다. 화이팅!
미미 언니가 생각하는 나같은애 킬링 파트는?
음, 내 파트 저기 따갔어. 여기.
나영씨, 오늘 무대를 위해서 준비한 특별한 무기가 있다고요?
어, 앙큼한 표정?
난 나같은애, 난 나 같은 애 어때?
언니 어때요?
나는 인형 같은 애. 나는 태연아, 너는 어떤 애야?
나, 나같은애, 난, 난, 나같은애.
귀여운 애?
에이.
지금은 생만 올라가기 오 분 전!
Five minutes. 여러분
잘하고 오겠습니다.
네. 빨간 머리 엔.
빨간 머리 엔?
어, 깜짝이야.
추운 날 따끈한 우동 한 그릇.
우동 드세요. 맛있다.
너구리는 내일 나한테 까만 돌멩이를 줄 거야. 포로리한테는 땅강아지를 줄 거야.
언니, 뭐 먹을까요?
콜라.
좋았어.
츄파춥스는 콜라.
No, it's mine. Why? Oh my god! 나영 언니는 네, 콜라를 먹으라 했지만 저는 딸기를 먹을 겁니다. 네.
셀리는 대기실에서 뭐해요?
지금 준비하고 있어요. 아까는 밥 먹었어요.
밥 뭐 먹었어요?
치킨.
거짓말.
햄버거.
슉. 안녕. 어, 안녕하세요. 저희는 구구단의 막내 라인입니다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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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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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구. 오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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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구. 아, 배고파, 배고파. 물 먹고 싶어. 지금까지
구구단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 나같은애 많이 사랑해주세요.
구구단 대박나자.
뿅.